오늘은 가산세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이 가산세는 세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다. 세법상 의무가 뭐가 있죠? 음, 사업자 등록 의무, 그 다음에 부가가치세 신고 납부 의무 있죠? 그리고 공급시기에 세금 계산서 발급 의무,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아, 또 하나 있으면 매출 매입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 제출 의무, 그 다음에 영세율 과세표준 신고 의무, 이런 것들이 있죠. 이런 세법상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음, 부가가치세법상 가산세를 부과한다는 겁니다. 그럼 일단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은 경우죠. 사업자 미등록 가산세. 사업자는 사업 개시일부터 이십 일 이내 사업자 등록을 하여야 한다고 배웠습니다. 사업을 개시한다. 그러면 이십 일 이내, 이십 일 이내 음, 사업자 등록을 해야 한다. 근데 만약 이십 일 이내, 이십 일 이내 사업자 등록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사업자 미등록 가산세를 부과한다는 겁니다. 이 미등록 가산세는 사업 개시일부터 등록을 신청한 날의 직전일까지입니다. 등록을 신청한 날의 직전일까지 공급가액, 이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입니다. 이 미등록 가산세죠. 보통은 음, 시험에는 사업자 등록을 한 상태에서 나옵니다. 근데 만약 사업자 등록을 하지 않았다. 그러면은 미등록 가산세, 이걸 항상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보시면 타인 명의 등록 가산세죠. 사업자가 자기 명의가 아닌 다른 사람 명의, 그러니까 사업자가 사업 등록을 못하는 경우, 이런 경우 자기가 사업자 등록하지 않고 다른 사람, 다른 사람, 모르는 다른 사람 있죠? 다른 사람을 대리인으로 해가지고 사업자 등록한다는 겁니다. 그럼 이 타인 명의로 사업자 등록했다. 그런 경우에도 타인 명의 등록 가산세를 부과한다는 겁니다. 이 각주 보시면 음, 타인 명의 등록 가산세가 적용되지 않는 경우가 있죠. 사업자 배우자, 그러니까 사업자 자신이 사업자 등록하지 않고 사업자 배우자 명의로 등록했다. 그런 경우에는 음, 가산세를 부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것도 사업 개시일부터 실제 사업을 하는 것으로 확인되는 날의 직전일까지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입니다. 일 퍼센트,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 가산세를 부과한다.
그 다음에 보시면 세금계산서 불성실 가산세죠. 세금계산서, 이건 중요합니다. 부가가치세법에서 가장 중요한 게 세금계산서 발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았다. 그런 경우 가산세를 부과한다는 겁니다. 그럼 일단 보시면 지연 발급 가산세입니다. 지연 발급 가산세. 사, 세금계산서를 발급 시기가 지난 후에 공급 시기입니다. 공급 시기. 공급 시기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하는데 공급 시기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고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기한까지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경우. 그러니까 세금계산서를 발급을 했죠. 언제까지요? 확정신고기한까지입니다. 그러니까 공급 시기가 오월 일일이다. 오월 일일에 오월 일일이면 이때 공급 시기에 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하는데 칠월 이십오일 날, 칠월 이십오일까지 세금계산서를 뒤늦게 발급한 경우입니다. 세금계산서를 미, 미, 미발급하면은 그게 전부 매출 누락이죠. 매출 누락으로 이어져서 세금을 안 내는 거, 세금 안 내는 걸로 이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강력한 제재. 세금계산서를 일단 발급하면 매출 누락 못해요. 세금계산서를 미발급한 경우에는 매출 누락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가하기 위해서 일단 세금계산서 지연 발급 가산세와 세금계산서 미발급 가산세를 두고 있는 겁니다. 세금계산서 지연 발급 가산세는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 공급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기한까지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경우, 이 경우에는 지연 발급 가산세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를 부과한다. 이 별표시 보시면 음, 확정신고 기한, 공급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 기한이 지난 후 발급하는 경우에는 미발급 가산세가 적용된다. 오월 일일 날 공급했는데 칠월 삼십일 날 만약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그런 경우는 세금계산서 미발급 가산세가 적용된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세금계산서 미발급 가산세가 있죠. 이 지연 발급 가산세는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 미발급 가산세는 공급가액의 이 퍼센트입니다. 이거 외워야 됩니다. 일 퍼센트, 이 퍼센트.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기한까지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은 경우 공급가액의 이 퍼센트를 가산세로 부과한다. 다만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해야 할 의무가 있는 자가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고 종이계산서 있죠? 종이계산서. 세금계산서 발급 시기에 종이계산서를 발급한 경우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를 가산세로 부과한다.
그러니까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는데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자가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고 종이계산서를 발급, 종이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이런 경우에도 음, 가산세를 부과하되 이때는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입니다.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 아시겠죠? 이거는 종이계산서 발급했는지 전자세금계산서 발급 의무자가 종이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이런 경우에는 일 퍼센트를 부과하니까 이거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보시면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명세 지연전송 가산세죠. 사업자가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그러면 이 발급명세를 국세청에 음, 전송해야 됩니다. 세금계산서 발급일 다음날, 다음날까지 음, 국세청에 전송해야 한다. 근데 전송 기한이 지난 후에 재화용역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기한까지 국세청장에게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명세를 전송한 경우, 확정신고기한까지입니다. 확정신고기한까지. 그러니까 지, 전송을 했다는 거죠. 확정신고기한까지. 그러니까 지연 세금계산서를 지연 발급 가산세도 공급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기한까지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경우, 이게 지연 전송 가산세도 공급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기한까지 전송한 경우, 둘 다 확정신고기한까지입니다. 확정신고기한까지 전송한 경우, 이때는 지연전송 가산세 공급가액의 영 점 삼 퍼센트를 부과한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미전송 가산세입니다. 공급시기에 대한 확정신고기한까지 전송하지 발급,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명세를 전송하지 않았다. 그런 경우 공급가액의 영 점 오 퍼센트. 그러니까 이거, 이 경우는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경우입니다. 전자세금계산서를 발급했는데 전송하지 않았다. 또는 지연 전송했다. 이때 부과하는 가산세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세금계산서 부실기재 가산세죠. 이 필요적 기재사항, 세금계산서 필요적 기재사항, 공급가액이나 작성 연월일 이런 거 있죠. 이 필요적 기재사항의 전부 또는 일부가 착오 또는 과실로 적혀있지 않거나 사실과 다른 경우, 이때는 부실기재 가산세를 부과한다. 이 얼마죠? 공급가액의 일 퍼센트. 다만 거래 사실이 확인되는 경우는 제외한다. 그러니까 필요적 기재사항으로는 잘못 적어졌는데 그 임의적 기재사항 있죠? 이런 걸로 거래 사실이 확인되는 경우, 이런 경우는 부실기재 가산세를 부과하지 않는다. 이 보시면 필요적 기재사항 중 공급가액을 과소하게 적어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공급가액이 오백만 원인데 세금계산서는 이백만 원으로 과소하게 적어 발급한 경우, 이때는 세금계산서 부실기재 가산세를 적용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공급가액을 과다하게 적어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경우, 공급가액이 오백만 원인데 천만 원으로 과다하게 적은 경우, 이런 경우는 공급가액 과다의 기재 발급 가산세 이 퍼센트를 적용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음, 세금계산서 불성실 가산세죠. 그러니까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아도 되는데 발급한 경우 보세요. 가공세금계산서 발급 가산세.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지 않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경우. 그러니까 이 사람은 사업자가 재화나 용역을 공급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왜 발급하는 거죠? 예. 이 사람이 세금계산서를 발급하면 세금계산서 수취하는 사람은 매입세 공제를 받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자료사항 같은 경우 자기들이 세금계산서를 왕창 발급하고 돈 받고 세금계산서를 왕창 발급하고 폐업해버리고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 이런 경우 가공세금계산서 발급 가산세를 부과한다는 겁니다. 이, 이 경우는 세금계산서 적힌 금액의 삼 퍼센트. 아시겠죠? 재화 용역을 공급하지 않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이때는 가공세금계산서 발급 가산세. 그 다음에 보시면 가공세금계산서 수취 가산세죠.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지 않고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은 경우. 그러니까 가공세금계산서 발급 가산세가 있다. 그러면 가공세금계산서 수취 가산세. 가공입니다. 가공. 재화나 용역 거래가 없는 경우, 거래가 없는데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다. 그러면 가공세금계산서 수취 가산세를 부과한다. 이 경우 세금계산서 적힌 금액의 삼 퍼센트입니다. 가공, 가공, 가공은 삼 퍼센트다. 아, 외우세요 이거. 가공세금계산서는 삼 퍼센트. 그 다음에 보시면 위장세금계산서 발급 가산세죠. 위장, 위장입니다. 위장했다. 위장이 뭔지 아시죠? 위장. 그러니까 자기가 재화나 용역을 공급했는데 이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은 자가 아닌 다른 사람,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은 사람이 아닌 다른 사람 명, 명의로 세금계산서를 발급한 경우입니다. 즉 제삼자 명의로 세금계산서 발급한 경우, 이런 경우 위장 세금계산서 발급 가산세 얼마죠? 공급가액의 이 퍼센트, 공급가액의 이 퍼센트를 가산세로 부과한다. 그 다음 보시면 위장 세금계산서 수취 가산세죠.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고 실제 공급한 자가 아닌 자, 실제 공급한 재화나 용역을 공급한 자가 아닌 다른 자 명의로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은 경우 위장 세금계산서 수취 가산세를 부과한다. 이건 얼마죠? 공급가액의 이 퍼센트, 가공은 삼 퍼센트고 위장은 이 퍼센트입니다. 이거 다 외워야 됩니다. 가공으로 발급하거나 발급받은 경우는 삼 퍼센트, 위장으로 세금계산서 발급하거나 발급받은 경우는 이 퍼센트.
그 다음에 보시면 공급가액 과다기재 발급 가산세죠. 제한화 용역을 공급하고 세금계산서의 공급가액을 과다하게 기재한 경우, 이런 경우 공급가액 과다기재 발급 가산세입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공급가액 과다기재 수취 가산세, 공급가액을 제한화 용역을 공급받고 이 공급가액 과다기재 발급 가산세가 적용되는 세금계산서를 발급받는 경우죠. 공급가액, 그러면 공급가액 과다기재 수취 가산세 부과한다는 겁니다. 이게 이 퍼센트입니다. 공급가액 수취 과다기재 수취 가산세 이 이 퍼센트. 그 다음 보시면 사업자가 아닌 자가 제한화 용역을 공급하지 않고, 사업자가 아닌, 아, 사업자 등록하지, 아, 사업자가 아닌 자입니다. 제한화 용역을 공급하지 않고 세금계산서를 발급하거나 또 세금 제한화 용역을 공급받지 않고 세금 계산서를 발급받은 경우, 이때는 사업자로 보고 공급가액의 삼 퍼센트를 징수한다는 겁니다. 이거는 가공세금계산서랑 비슷한 거죠. 가공세금계산서 발급 가산세나 가공세금계산서 수취 가산세 삼 퍼센트인데 이것도 삼 퍼센트입니다. 그 다음에 신용카드 매출전표 미제출 가산세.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급받은 경우입니다. 사업자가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급받았는데 예정신고나 확정신고를 할 때 제출하여 매입세액을 공제받지 않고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급받은 경우 매입세 공제 받을 수가 있죠. 근데 이 신용카드 매출전표를 발급받고 예정신고나 확정신고 할 때 매입세 공제를 안 받고 경정기간 확인을 거쳐서 발급, 매입세 공제 받은 경우 이때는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매입세금 계산서 지연수취 가산세랑 비슷한 거죠. 경정기간 확인을 거쳐 매입세 공제받으면 공급가액의 영 점 오 퍼센트를 납부세액에 더하거나 환급세액에서 뺀다. 매입세금 계산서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제출 불성실 가산세, 이거랑 비슷한 겁니다. 거기도 영 점 오 퍼센트인데 이것도 영 점 오 퍼센트다. 그 다음에 보시면 매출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제출 불성실 가산세죠. 사업자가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 그러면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제출해야 할 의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입차, 아니, 매출차별입니다. 매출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제출할 의무가 있다. 그리고 매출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기재사항이 착오로 적혔는데 발급한 세금계산서, 사업자가 발급한 세금계산서에 따라서 거래 사실 확인된다. 그런 경우에는 음, 가산세를 부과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 보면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미제출 가산세죠. 사업자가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제출하지 않았다. 그러면 얼마죠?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공급가격의 영 점 오 퍼센트. 이건 좀 낮죠, 세율이. 일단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다는 겁니다. 세금계산서를 발급했기 때문에 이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미제출한 경우에도 좀 세율을 낮게 적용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세금계산서 발급하는 게 중요하다. 일단 세금계산서 발급했으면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미제출하더라도 좀 세율을 낮게 해서 영 점 오 퍼센트, 아시겠죠? 영 점 오 퍼센트를 가산세로 부과한다 라는 겁니다. 이 보시면 예정신고나 확정신고, 예정신고 누락분을 돼서 확정신고를 할 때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제출하지 않은 경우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미제출 가산세를 적용한다는 겁니다. 예정신고를 할 때 제출하지 못하여 예정신고 기간이 속하는 과세기간, 과세기간입니다. 예정신고할 때 제출하지 못해가지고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를 할 때 매출처별 세금계산 합계표를 제출했다. 그런 경우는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지연 제출 가산세 영 점 삼 퍼센트가 적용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영 점 오 퍼센트 확정신고 할 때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제출, 미제출한 경우는 영 점 오 퍼센트, 그 다음에 예정신고할 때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제출하지 못하고 확정신고할 때 제출한 경우, 이때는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지연 제출 가산세 영 점 삼 퍼센트가 적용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보시면 사업자가 예정신고나 확정신고 시 제출하지 아니하고 수정신고와 함께 제출하는 경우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미제출 가산세를 적용, 적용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부실기재 가산세. 이 기재사항 중 거래처별 공, 등록번호나 공급가액의 전부 또는 일부가 적혀있지 않거나 사실과 다르게 적혀있다. 그러면 영 점 오 퍼센트입니다. 공급가액의 영 점 오 퍼센트. 이 부실기재한 경우. 근데 이 부실기재한 경우 잘 안 나와요, 시험에. 주로 나오는 게 미제출이나 지연제출 이런 게 잘 나옵니다. 특히 지연제출 잘 나옵니다. 예정신고를 할 때 제출하지 못하고 확정신고를 할 때 제출했다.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지연 제출한 경우, 이런 경우 영 점 삼 퍼센트입니다. 지연 제출 영 점 삼 퍼센트. 좀 복잡하죠? 네, 좀 복잡합니다. 이게 표가 있죠? 음, 세금계산서를 발급하지 않았다. 그러면 지연 발급 가산세나 미발급 가산세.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는데 그 제출하지 않았다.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음, 미제출한 경우, 그런 경우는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미제출 가산세. 지연 제출한 경우에는 음, 지연 제출 가산세.
이렇게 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보세요. 그 다음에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제출 불성실 가산세입니다. 이러면 약간 좀 헷갈리잖아요. 음, 헷갈립니다. 되게. 아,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확정신고 시 제출하지 않았다. 그런 경우는 가산세를 부과한다라고 착각할 수가 있어요. 근데 그게 아닙니다. 이 보시면 일단 보세요. 매입세금계산서 지연수취 가산세. 사업자가 매입세액을 공제받는 경우입니다. 공제받는 경우 어떤 경우죠? 음, 세금계산서 수취했다는 겁니다. 세금계산서 수취했는데 이 공급시기, 제한하 용역 공급받은 시기, 이 공급시기 이후에 발급받은 세금계산서입니다. 아시겠죠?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는데 제한하 용역 공급 시기에 발급받아야 되는데 이때 안 발급 안 받고 지연 수취한 경우, 지연 수취한 경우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에 대한 확정신고기한까지 발급받은 경우, 이런 경우 매입세금계산서 지연수취 가산세를 해가지고 영 점 오 퍼센트 공급가액의 영 점 오 퍼센트를 가산세로 부과한다는 겁니다. 이 매입세금 계산서, 세금계산서를 공급시기에 발급받지 않고 확정신고기한까지 발급받은 경우에 적용되는 가산세입니다. 매입세금계산서 지연수취 가산세. 이 지연, 매입세금계산서 지연수취 가산세라는 이게 법률 용어가 없어요. 제가 그냥 붙인 겁니다. 이거를 그냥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제출 불성실 가산세라고 한 책도 있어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좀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매입세금계산서를 지연수취했다 해가지고 매입세금계산서 지연수취 가산세라고 이렇게 명칭을 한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 보시면 제한하 용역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에 확정신고 기간 이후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고 세금계산서 발급일이 제한하 용역이 공급 시기가 속하는 과세기간에 확정신고 기한 다음 날부터 육 개월 이내이며 다음 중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이거는 이제 개정된 겁니다. 그러니까 확정신고 기한까지 세금계산서를 수취하지 못했다, 못한 경우에도 확정신고 기한 다음 날부터 육 개월 이내 매입세금계산서를 수취한 경우로서 발급받은 세금계산서와 함께 음, 수정신고서나 경정청구서를 제출한 경우, 그 다음에 거래 사실이 확인되는 경우, 아시겠죠? 거래 사실이 확인되어 결정 또는 경정하는 경우, 이런 경우에는 매입세금계산서 지연수취 가산세를 부과한다는 겁니다. 근데 이 중요한 게 매입세액을 공제해준다는 거죠. 음, 매입세액 공제해줍니다. 매입세금계산서를 지연 수취한 경우에는 수취해야 하고 이렇게 수정신고서나 경정청구서에 제출을 한 경우, 발급받은 세금계산서를 제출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매입세액 공제를 해준다. 대신에 이 지연수취 가산세 영 점 오 퍼센트를 부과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보시면 공급시기 이전에 세금계산서를 발급, 재화나 용역 공급시기 이전입니다. 공급시기 이후가 아니라 공급시기 이전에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았더라도 세금계산서 발급일부터 재화용역 공급시기가 삼십 일 이내 도래하고 거래 사실이 확인되어 이 관할 세무서장이 결정 또는 경정하는 경우, 이것도 개정된 경우죠. 재화용역 공급시기가 삼십 일 이내 도래, 그러니까 세금계산서를 발급했는데 이때는 공급시기가 아닙니다. 세금계산서 발급하고 재화용역 공급시기가 삼십 일 이내 도래했다는 경우, 이런 경우, 이런 경우에도 매입세금계산서 관련 가산세 부과하고 매입세 공제해준다는 겁니다. 공급가액의 영 점 오 퍼센트. 이거는 지연수취가 아니네요. 근데 공급시기 이전에 발급받은 경우니까 선수취라 하겠네요. 선수취. 이거를 선수취로 바꿔야 되겠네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보시면 매입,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미제출 가산세. 이거는 확정신고할 때 미제출한 게 아닙니다. 이 어차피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미제출한 경우에는 매입세 공제를 받습니다. 아, 매입세 공제 불공제, 매입세 불공제죠. 그렇기 때문에 이 매입세 불공제하는 게 가산세 부과하는 것보다 훨씬 더 불이익이 크기 때문에 매입세 불공제하고 끝나는 겁니다. 근데 경정기간, 경정기간에서 매, 확인을 거쳐서 매입세 공제 받았다. 이런 경우에는 영 점 오 퍼센트의 가산세를 부과하고 매입세 공제해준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는 중요한 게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은 경우입니다. 세금계산서를 발급받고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예정신고나 확정신고 시 제출하지 않고 경정기간 확인을 거쳐서 제출한 경우, 이때는 매입세 공제 받고 영 점 오 퍼센트를 가산세로 부과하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사업자가 재화를 구입하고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은 경우죠. 근데 예정신고나 확정신고할 때 이 세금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제출하자, 이때 제출하지 않아가지고 매입세 공제 못 받고 경정기간 확인을 거쳐 매입세 공제 받은 경우, 이런 경우에는 매입세 공제를 받고 가산세 영 점 오 퍼센트를 부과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미제출 가산세가 어, 확정신고할 때 이 매입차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미제출했다, 이게 아닙니다. 아시겠죠? 경정기간 확인을 거쳐 매입세 공제 받은 경우 세금계산서를 발급받고 예정신고나 확정신고할 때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를 제출하지 않았다. 그러면 매입세액 불공제입니다. 매입세액 불공제하고 끝나는 겁니다. 가산세를 부과하지 않는다. 다만 나중에 경정기간 확인을 거쳐 매입세액 공제 받았다. 이런 경우에는 매입세액 공제를 받은 대신에 공제해주고 가산세 영 점 오 퍼센트, 공급가액 영 점 오 퍼센트를 가산세로 부과한다는, 부과한다는 겁니다. 그 다음 보시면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공급가액 과다 기재 신고 가산세죠. 예, 공급가액을 사실과 다르게 과다하게 적어, 적, 적어서 신고한 경우, 이런 경우 영 점 오 퍼센트를 음, 가산세로 부과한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음, 다만 이 상업 재화나 용역을 공급받고 음, 사업 무관 자산인 경우입니다. 사업과 무관한 자산에 대해서 매입세 공제를 받으려고 했다가 걸린 경우, 세금계산서를 사업 무관 자산은 매입세 불공제잖아요. 근데 여기에 대해서 매입세 공제 받으려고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에 기재했다가 나중에 걸려가지고 매입세 불공제, 불공제, 불공제된 경우, 이런 경우는 매입처별 세금계산 합계표 제출 불성실 가산세를 음, 적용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사업 무관자산 취득할 때 부가가치세를 음, 거래징수 당했죠. 그렇기 때문에 매입처별 세금계산서 관련 가산세를 부과하지 않는다. 이런, 이런 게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쭉 나와있죠. 재화용역을 공급받을 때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은 경우, 그 다음에 보시면 재화용역을 공급받을 때 세금계산서를 발급받지 못한 경우, 이런 게 쭉 나와 있습니다. 그럼 여기에 맞게 예, 가산세가 음, 적용이 된다는 거죠. 그 다음에 보시면 현금 매출 명세서 불성실 가산세입니다. 이거는 그냥 한번 참고로 보세요. 음, 이게 시험에는 나온 적이 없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중요성은 좀 떨어집니다. 그 다음 보시면 음, 중복 적용 배제입니다. 이 중복 적용 배제는 이게 좀 헷갈리는 겁니다. 이게 있기 때문에 중복 적용 배제 이게 없으면은 그냥 쭉 하면 돼요. 근데 이 중복 적용 배제 규정이 있기 때문에 문제 풀 때 좀 짜증납니다. 예를 들어서 사업자 등록 불성실 가산세가 적용된다. 그러면 신용카드 매출전표 불성실 가산세, 매출처별 세금계산서 합계표 제출 불성실 가산세는 적용하지 않는다.
그 다음에 세금 계산서 관련 가산세가 적용된다. 그러면 매출처별 세금 계산서 합계표 제출 불성실 가산세가 음, 적용되지 않는다. 뭐 이런 게 있습니다. 야, 이거는 한번 읽어보세요. 여기 보시면 중복 적용 배제해가지고 음, 국세청에서 이제 구체적으로 나와 있는 자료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타인 미등록 가산세 적용되는 된다. 그러면 세금계산서 지연 발급 가산세, 부실기재 가산세 이런 게 적용 배제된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이 가산세를 전부 적용한다. 그러면 너무 가혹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중복 적용 배제 규정을 두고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가산세가 어렵습니다. 이것 때문에 중복 적용 배제 규정이 있기 때문에 이걸 전부 고려해 가지고 문제를 예, 풀어야 됩니다. 그래서 좀 어려, 어려워요. 예를 들어서 뭐 세금계산서 필요적 기재사항 부실기재 가산세 일 퍼센트 적용할 때는 전자세금계산서 발급명세 지연전송 가산세나 미전송 가산세를 적용 배제한다. 뭐 이런 게 있습니다. 나머지 보시면 이제 표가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이렇게 표가 이렇게 쭉 나와 있으면 이 표에 따라서 다 이제 외워야 된다는 겁니다. 이거를 세율 뭐 영 점 오 퍼센트인지 일 퍼센트인지 이 퍼센트인지 삼 퍼센트인지 이거를 전부 다 외우세요. 아시겠죠? 이거는 시험에 일 차는 거의 안 나오고요. 이 차에는 나옵니다. 이 차에 자주 나오는 거 아니고 나올 때도 있고 안 나올 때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쉬겠습니다.